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월가, 거품 우려 극복하고 AI 투자 열풍 가속화, 그리고 왓츠앱, 이 애플의 폐쇄된 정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제는 바로 AI 시대의 새로운 금융붐, 그리고 월가가 보여주는 또 다른 광풍입니다. 최근 인공지능 개발 열풍이 거세지면서 기술 기업들만 뜨거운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월가의 자본까지 AI 분야로 대규모로 몰려가며 새로운 형태의 투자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의 중심에는 이름은 생소할 수 있지만 월가에서는 이미 핵심 플레이어로 떠오른 투자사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블루 아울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블루 아울은 미국의 중형 식품 기업이나 제조 기업의 자금을 빌려주는 비교적 평범한 사모 대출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회사는 메타, 오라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세계적인 기술 대기업들의 초대형 AI 데이터센터 건설에 수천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지원하는 회사로 변신했습니다. 무엇이 이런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AI 때문입니다. AI 개발에는 엄청난 양의 컴퓨팅 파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컴퓨팅 파워를 감당하기 위한 데이터센터 건설에는 천문학적인 자본이 들어갑니다. 기술 기업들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 속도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결국 외부 자금, 즉 월가의 돈이 필요해진 것입니다. 그 결과 블루 아울을 비롯한 월가의 투자 회사들은 수조 달러 규모의 자금을 들고 데이터센터 투자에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술 기업들 역시 이를 반기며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큰 프로젝트 중 하나가 텍사스 에빌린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데이터센터 개발입니다. 이곳은 한때 미국의 석유가스 혁신을 이끌었던 프래킹 산업의 중심지 근처인데요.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시대의 붐타운으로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블루 아울은 이 지역의 오라클과 오픈에이아이가 사용할 초대형 AI 데이터센터 구축 프로젝트를 지원하며 약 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이 데이터센터는 완성되면 미국 백만 가구가 사용할 전력 수준에 해당하는 일 점 이 기가와트의 전력을 소비하게 됩니다. 또한 내부에는 약 오십만 개의 엔비디아 칩이 들어갑니다. 이 칩들은 이런 시설에서만 운영할 수 있는 고성능 부품들이기 때문에 투자 규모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월가에서는 지금 AI 붐이 거대한 기회인지 아니면 또 하나의 거품인지에 대한 논쟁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기술주가 흔들리고 오라클 같은 기업은 부채 부담이 커지며 주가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AI 투자 속도가 너무 빠르고 과열되고 있다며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는 대형 기술 기업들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에이아이에 삼조 달러를 지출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실제로 창출할 수 있는 현금은 그 절반도 되지 않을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가에서 더 큰 압박을 느끼는 것은 놓칠까 두려운 마음, 이른바 에프오엠오입니다. 기술 기업들이 수조 달러를 투자하려고 하고 월가도 이 흐름에 올라타면 엄청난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경쟁에서 뒤처지는 것이 더 두렵다는 것이죠. 지금 벌어지는 AI 데이터센터 투자에는 월가가 수십 년 동안 금융상품을 만들어 온 방식이 총동원되고 있습니다. 채권 발행, 사모대출, 대규모 레버리지 구조까지 등장하며 에이아이에 필요한 자본을 끌어모으기 위한 금융 엔진이 최대 속도로 가동되고 있습니다. 특히 메타의 데이터센터에 투자한 한 채권 거래에서는 발행되자마자 며칠 만에 가격이 십 퍼센트 급등했고 대형 자산운용사는 단숨에 수십억 달러의 장부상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조는 기술 기업의 매출이 예상만큼 나오지 않으면 큰 리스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오라클처럼 부채가 많은 기업은 실적이 흔들리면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결국 전체 금융 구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의 AI 붐이 성공한다면 그 이익은 기술 기업을 넘어서 연금펀드, 상장지수펀드, 채권 투자자 등 일반 투자자에게까지 넓게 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한다면 월가가 과거 셰일 오일 붐에서 겪었던 붕괴와 비슷한 충격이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센터 건설에 필요한 자금이 대부분 부채와 사모펀드 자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AI 기술의 성장 속도가 느려지거나 수익의 기대치를 밑돌면 그 충격은 글로벌 금융 시스템 전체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AI 산업은 지금 엄청난 속도로 확장되고 있고 그 중심에는 기술 기업뿐 아니라 월가의 막대한 자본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 흐름이 새로운 산업혁명을 완성하는 기회가 될지 아니면 무리한 확장이 불러오는 거품이 될지는 향후 몇 년 동안의 실적과 기술 발전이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제는 바로 왓츠앱이 애플의 닫힌 생태계를 뚫고 미국에서 세력을 넓혀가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런 장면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어느 미국 결혼식에서 하객들이 모두 한 앱을 통해 안내를 받고 공지사항을 보고 이모티콘으로 반응을 남깁니다. 대부분 아이폰을 쓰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사용하는 앱은 애플의 기본 문자 앱이 아니라 바로 왓츠앱입니다. 신랑 신부는 결혼식 안내를 위해 왓츠앱 안에 커뮤니티를 만들고 공지 채널과 단체 채팅방을 따로 운영했습니다. 하객들은 이 채널을 통해 식순서, 이동 안내, 드레스 코드 등 필요한 정보를 편하게 받아봤고요. 기자는 이 결혼식 경험을 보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드디어 미국도 전 세계 흐름을 따라가고 있는 걸까? 미국 사람들도 이제 왓츠앱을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걸까? 사실 왓츠앱은 미국 밖에서는 이미 기본 메신저입니다. 유럽, 남미, 인도, 중동 많은 나라에서 사람들은 친구에게 연락할 때, 가게에 주문할 때, 심지어 집 청소를 부탁할 때도 왓츠앱을 씁니다. 기자가 프랑스에 살 때도 새로 알게 된 친구, 단골 가게, 집 청소 도우미까지 모두 왓츠앱으로 연락했다고 말할 정도죠. 하지만 미국만은 조금 달랐습니다. 미국에서는 오랫동안 아이폰의 기본 메시지 앱, 그러니까 파란 말풍선으로 표시되는 아이메시지가 사실상의 표준처럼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에게 왓츠앱은 해외에 사는 가족 혹은 안드로이드 쓰는 친구랑 연락할 때 쓰는 부가적인 앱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실제로 과거 조사에서는 미국 아이폰 사용자 중 왓츠앱을 사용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데이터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시장 조사 기관들의 자료를 보면 아이폰에서 왓츠앱을 사용하는 미국 이용자가 이천이십 년 이후 크게 늘었고 최근 분기 기준으로는 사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는 왓츠앱이 미국에서 이미 월간 일억 명의 사용자를 확보했고 그중 절반 이상이 아이폰 사용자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애플 앱스토어에서도 왓츠앱은 특정 달의 신규 다운로드가 수백만 건을 넘기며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한마디로 애플이라는 폐쇄된 정원을 조금씩 파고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미국 사람들은 이제서야 왓츠앱으로 움직이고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규모와 그룹입니다. 왓츠앱과 아이메시지는 겉으로 보면 비슷해 보입니다. 둘 다 텍스트와 사진, 영상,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고 종단 간 암호화도 지원합니다. 하지만 쓰다 보면 결정적인 차이가 드러납니다. 특히 대규모 단체 채팅에서입니다. 아이메시지는 그룹 대화 인원이 제한적입니다. 최대 인원이 비교적 적기 때문에 동호회, 지역 커뮤니티 대형 모임, 업무 그룹처럼 수십, 수백 명이 한꺼번에 소통해야 할 때는 불편함이 생깁니다. 반면 왓츠앱은 천 명 넘는 대규모 그룹 채팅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미국 실리콘밸리 인근 산호세에 사는 한 시장조사 회사 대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느 순간 그룹 인원이 늘면 항상 왓츠앱으로 옮겨가더라. 그는 아이메시지는 주로 지인들과 일 대일 또는 작은 그룹에서 쓰고 스포츠팀, 동네 커뮤니티, 각종 클럽, 해외 고객과의 업무 등에는 왓츠앱을 쓴다고 말합니다. 앞서 소개한 결혼식 신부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신부는 아이폰 사용자였지만 우연히 왓츠앱의 커뮤니티 채널 기능을 쓰면서 이게 결혼식 준비와 안내에 딱 맞는 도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공지 채널에서는 일방향으로만 내용을 올리고 하객들은 이모티콘으로만 반응할 수 있게 설정해둔 덕분에 채팅방의 하객들의 농담, 스티커, 사진으로 뒤섞여 엉망이 되는 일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신랑 역시 왓츠앱이 문자보다 덜 부담스럽고 알림도 상대적으로 덜 시끄럽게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왓츠앱은 최근 미국 이용자들을 겨냥해 아이패드 앱과 애플워치용 앱도 내놓았습니다. 아이패드에서는 영상통화, 음성통화, 화면 공유, 분할 화면 멀티태스킹까지 지원하면서 사용성이 많이 좋아졌고 애플워치에서는 새 메시지를 읽고 음성 메모를 보낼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 애플워치만 들고 나가서 독립적으로 쓰지는 못하는 한계가 있어서 메타 측도 이 부분은 이제 시작 단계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개선 덕분에 왓츠앱은 미국에서도 점점 일상 속으로 파고드는 중입니다. 예를 들어 어느 내과 의사는 여러 개의 왓츠앱 의료 관련 그룹에 속해 있는데 각 그룹에서는 까다로운 환자를 대할 때 어떻게 설명해야 하는지 서로 조언을 주고받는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정보는 공유하지 않으면서 말이죠. 또 다른 이용자는 교회 청년부 십 명짜리 왓츠앱 그룹에서 활동하고 있고 직장 취미가족 모임까지 합치면 수많은 왓츠앱 채팅방을 동시에 관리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여기에 왓츠앱의 이미지도 한몫합니다. 왓츠앱은 오랫동안 개인정보 보호를 중시하는 메신저라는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물론 현재는 메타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광고와 수익 모델을 둘러싼 우려도 있습니다. 실제로 왓츠앱 안에 광고가 노출되는 탭이 생기고 메타의 인공지능 기능이 점점 더 눈에 띄는 위치에 배치되는 등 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이용자들은 아직 크게 불쾌하지 않은 선이라고 느끼고 있지만, 만약 광고가 더 공격적으로 바뀐다면 그때는 문제될 수 있다는 경계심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애플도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아이오에스 업데이트에서 애플은 아이메시지의 투표 기능, 설문, 그룹 입력 표시 등 왓츠앱이 먼저 제공하던 여러 기능을 뒤늦게 추가했습니다. 다른 운영체제 간 메시지를 개선하기 위해 새로운 문자 규격도 도입했지만 완전한 암호화나 왓츠앱 수준의 편의성에는 아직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러나 애플이 가진 가장 큰 힘은 여전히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AI 스타트업을 창업한 한 공동 창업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왓츠앱이 기능 면에서는 훨씬 편리한 부분이 많고 검색도 좋고 그룹 관리도 탁월합니다. 그래서 업무, 지인 모임, 해외 네트워크 했을 때는 점점 왓츠앱 비중이 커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아이메시지와 페이스타임의 힘에서 당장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이폰을 쓰는 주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 생태계를 완전히 떠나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거든요. 정리해보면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이렇습니다. 전 세계 삼십억 명 이상이 사용하는 왓츠앱, 그리고 미국 스마트폰 시장을 장악해온 애플의 아이메시지가 이제 미국 본토에서 본격적으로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왓츠앱은 대규모 그룹, 커뮤니티, 여러 기기에서의 자유로운 사용성, 국제적 연결성을 앞세워 애플의 닫힌 생태계에 조금씩 균열을 내고 있습니다. 반면 애플은 아이폰, 아이패드, 맥, 애플워치, 페이스타임, 아이메시지로 이어지는 강력한 묶음 효과를 바탕으로 여전히 사용자를 잡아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에서 그리고 전 세계에서 메신저의 주도권 싸움이 어떻게 펼쳐질지, 왓츠앱이 더 깊이 파고들 것인지 아니면 애플이 다시 방어선을 두껍게 칠 것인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